카사바, 커사버는 열대 지방의 식단에서 매우 중요한 식품이다. 비교적 구하기 쉬운 카사바는 식욕을 돋구기 때문에 전통 레시피에 자주 나오는 식품이다. 오늘은 카사바 속에 숨겨진 훌륭한 약용 효과를 알아보자. 카사바에 대해 알아야 할 점. 하층 계급이 쌀을 섭취하는 아시아와 서부 대부분의 가정에서 기본적인 음식으로 여겨지는 옥수수처럼 중미 지역에서는 카사바가 일상적인 음식의 주성분이다. 카사바 속에 다량의 탄수화물이 전분 형태로 포함하고 있다. 포만감을 주면서 많은 에너지를 빨리 공급한다. 또 식이지방은 매우 낮다. 카사바 속에 함유된 다량의 칼로리 덕분에 현장 노동직, 공장 노동직, 건설 노동직과 같은 육체적으로 활발한 사람들에게 좋은 식품이다. 문제는 다량의 카사바를 감자와 빵과 같은 다른 고칼로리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비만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다. 식이 부족을 피하기 위해 단백질이 풍부한 성분과 결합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다. 캐리비안의 많은 지역에서 카사바빵은 오랜 기간 가난한 사람들의 주식으로 불렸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특히 어린이와 노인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은 영양실조, 빈혈, 치아 손실 등으로 고통을 겪는다. 카사바 섭취 방법. 카사바는 조리 전 항상 껍질을 벗겨야 한다. 생식으로 섭취하는 경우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독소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리를 한 뒤 섭취해야 한다. 감자처럼 굽거나 튀겨도 된다. 반찬이나 주식으로 섭취해도 된다. 또 밀가루처럼 갈아준 뒤 모든 레시피에 넣어도 된다. 카사바는 젖당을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소화지방 변증 환자에게 좋다. 카사바의 부드러운 잎은 조리를 한 뒤 얘만 섭취할 수 있다. 과일과 마찬가지로 잎에도 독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잎을 섭취하는 것은 뿌리 내 부족한 단백질을 보완해준다. 뿌리는 주로 생식으로 섭취하는 식물이 일부이다. 카사바 속에 숨겨진 약용 효과. 카사바는 다량의 비타민 A, C, 철분, 칼륨 및 칼슘을 포함하고 있다. 이러한 채소의 특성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강력한 소화제이다. 카사바는 소화가 매우 쉬운 동시에 특정 위장 및 소화 문제를 치료하거나 예방하는 데 좋다. 예를 들어 영양분 흡수 부족, 속쓰림, 궤양 및 더부룩함과 같은 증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또한 소화불량, 설사 및 변비를 완화하는 데 이상적이다. 훌륭한 피부 치료제이다. 이러한 특성의 이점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뿌리로 만든 가루나 잎을 사용할 수 있으나 항상 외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다. 첫째, 카사바는 찰과상이나 중독을 치료할 수 있다. 둘째, 카사바는 화상, 습진 또는 피부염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해독과 정화를 한다. 카바사 이러한 두 가지 특성은 다량의 레스베라트롤 때문이다. 이 주요 활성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하는 동시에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혈소판 생성을 증가시킨다. 또한 카바사는 다음과 같은 역할을 한다. 동맥경화 및 혈전 생성을 예방한다. 림프 배출을 촉진한다. 요산을 줄여주기 때문에 통풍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다. 카사바 속에 항염증 성분이 들어있다. 류마티즘, 골관절염 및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관절 문제가 있는 환자들에게 부종을 감소할 수 있는 것은 훌륭한 능력이다. 근육, 뼈 또는 힘줄에 통증이 있는 경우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놀라운 면역 자극제이다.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는 능력으로 인해 카사바는 위험한 미생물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기 때문에 아프지 않도록 도움을 준다. 사바에는 사포닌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계절성 알러지에도 권장된다. 카사바의 살균 성으로 인해 상처를 소독하는 데 역시 효과적이다. 임신한 여성에게 좋다. 이 제품에는 엽산 함유량이 풍부하기 때문에 수유 중인 여성뿐만 아니라 임신한 여성에게도 권장된다. 산모의 건강을 개선시키며 아기의 질병 역시 예방할 수 있다. 카사바 속에 든 칼슘은 뼈에 좋다. 이 식물에는 다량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뼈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여기에는 물론 치아도 포함된다. 골다공증에 훌륭한 카사바는 35세의 나이부터 뼈가 부러지지 않으며 탈구를 예방할 수 있다. 이 경우 카사바 잎에는 비타민 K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로 인해 뼈를 보호할 수 있다. 카사바 속에 섬유질이 풍부해 당뇨병 치료에 좋다. 카사바에는 당분이 혈류 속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는 다량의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다. 또한 혈당 수치가 낮기 때문에 제2병 당뇨병 환자들에게 권장된다. 신진대사를 조절한다. 우리는 이 식물이 적절한 양의 비타민 B 공급원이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러한 비타민은 균형 잡힌 신진대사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호르몬 생산에 중요하다.